넷플릭스는 정말 날강도입니다. 월 5,500원 광고 요금제를 출시하더니 친구들끼리 나눠 쓰라던 계정 공유도 결국 없앴고 이제는 가성비 요금제의 신규 가입조차 막아버렸거든요. 넷플릭스만 아주 돈독이 올랐죠. 그런데 이건 틀린 이야기입니다. 사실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모든 OTT의 구독료가 올랐거든요. 디즈니 플러스와 아마존프라임 같은 해외 업체들부터 시작해서 국내 업체들마저 가격 인상을 발표했죠. 이 때문에 스트리밍플레이션이라는 용어도 등장했습니다. 왜 모든 OTT 플랫폼들이 약속한 듯이 가격을 올린 걸까요? 오늘은 왜 OTT 업체들이 구독 해지 리스크를 걸면서까지 이런 정책을 만드는 건지, 왜 우리가 알던 OTT가 아니라 점점 방송국처럼 변해간지 이 업계의 슬픈 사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수요시장, 악순환의 늪에 빠진 OTT입니다. 우선 OTT들의 성격이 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OTT는 이미 제작된 영화나 드라마의 송출 서비스였죠. 한마디로 온라인 DVD방이었어요. 그런데 넷플릭스에서 하우스 오브 카드를 만들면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OTT들이 직접 컨텐츠를 제작하는 시대가 시작된 거였죠. 상황이 이렇게 변하자 OTT 운영 비용은 거대하게 불어났습니다. 원래는 비용이라고 해봤자 제작사에 줄 송출비가 끝이었는데 이제는 제작비까지 감당해야 했죠. 게다가 이건 매몰 비용입니다. 반응이 안 좋아서 시리즈를 중간에 끊어도 제작비가 회수되는 건 아니니까요. 마냥 반응이 좋기만을 기대해야죠. 그래도 이 전략은 꽤 오랫동안 잘 먹혔습니다. OTT의 고속 성장기에는 끊임없이 구독자가 늘어날 때라서 오리지널 컨텐츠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었죠. 특히 넷플릭스는 해외 진출로 가성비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진출 국가의 제작사와 인프라를 정말 잘 활용했죠. 대표적인 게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제작비가 다른 오리지널 시리즈 대비 겨우 10분의 1 수준이었지만 넷플릭스의 최대 흥행작이 되었죠. 그래서 이걸 계기로 오리지널 컨텐츠 열풍이 불었던 거예요. 운영 비용이 늘어도 그만큼 구독자도 늘어났으니까 괜찮았던 거죠. 자, 그런데 2020년대 들어서 구독자 수 증가세가 정체로 돌아섭니다. OTT 시장이 성숙기에 이르렀고 인플레이션으로 구독료가 올라갔는데 플랫폼도 너무 많아져 버렸던 거죠. 넷플릭스는 2022년에 처음으로 구독자 수가 감소하면서 주가가 폭락하기도 했어요. 이제는 오리지널 컨텐츠만으로는 수익을 늘리는 게 힘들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 와중에 제작비는 계속 오르는 중입니다. 넷플릭스의 광고 요금제 출시와 계정 공유 제한의 도입은 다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OTT의 매출은 구독료에서만 나오는데 구독자는 늘지 않고 제작비만 올랐기 때문이죠. 여기서는 매출의 감소가 아니라 정체되기만 해도 적자에 빠지는 거예요. 선택지가 요금 인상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나마 넷플릭스는 돈을 버는 회사지만은 다른 곳들은 대체로 적자라서 결국 넷플릭스의 길을 따라갔던 거고요. 티빙과 웨이브의 합병 결정도 이런 맥락에서 진행됐던 거죠. 경쟁은 치열해지고 제작비는 오르는데 계속 적자였으니까요. 광고 요금제의 등장도 사실 당연한 현상인 겁니다. 요금 인상을 통한 구독료 수익 증가도 결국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가격이 오를수록 구독 해지의 가능성도 올라가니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광고와 같은 새로운 수익원이 필요한 겁니다. 애초에 OTT의 오리지널 컨텐츠 제작은 지금의 방송국들과 다름없으니까 당연한 귀결이죠. 이때부터 OTT 업체들은 오리지널 컨텐츠의 제작보다는 스포츠 중계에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가장 가성비가 좋았거든요. TV를 보는 사람들이 줄어도 유료 케이블 채널들이 아직까지 숨 쉴 수 있는 게 다 스포츠 중계 덕분이죠. 일단 스포츠는 구독자들을 잡아두기가 편합니다. 시청자들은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경기를 보려고 꾸준히 시청해주니까요. 그리고 광고 수익도 꽤 큽니다. 지금도 유료 케이블 채널들은 시청자들이 경기를 보려고 내는 돈보다 스포츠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한 광고 수익이 더 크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다들 스포츠 중계를 하려고 많은 공을 들이는 겁니다. 해외 OTT 기업들은 이미 다양한 스포츠 협회들과 중계 계약을 맺었죠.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라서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이런 스포츠 중계의 강점은 확실하게 구독자 유지도 되면서 시청 시간도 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작비를 많이 들였는데 아무도 안 봐서 구독자가 떨어지는 리스크도 없죠. 해당 스포츠 팬들은 무조건 볼 테니까요. 게다가 매년 경기 수도 충분하기 때문에 구독자 수 유지에도 정말 유리합니다. 따지면 따질수록 정말 가성비가 좋은 컨텐츠죠. 물론 스포츠 중계권 비용이 계속 오르고는 있지만은 결국 OTT 입장에서는 실보다는 득이 더 많기 때문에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OTT가 올드 미디어처럼 변하는 걸 보는 중입니다. 자체 제작 컨텐츠를 만들고 스포츠 중계도 하면서 중간 광고까지 넣고 있으니까요. OTT들의 광고 사업 부문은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직은 광고주들이 의심하지만은 구독자들만 확실하게 유지되면 결국 OTT에서도 광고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나마 OTT의 가격 인상도 맞겠죠. 하지만 광고 수익이 구독 수익을 넘어서면은 그때부터는 프리미엄 요금제들도 가격이 더 오를 겁니다. 소비자들이 광고를 보는 게 OTT 입장에선 더 유리할 테니 말이죠. 결국 OTT의 요금 인상, 광고 요금제의 등장, 그리고 공유 제한 정책들은요, OTT의 성격이 달라졌기에 발생한 현상입니다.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마냥 반갑지는 않으니까 OTT 기업들이 아슬아슬하게 선을 타면서 정책들을 적용하고 있고요. 앞으로 OTT는 어떻게 변할까요? 확실한 건 이제는 TV 방송국에 점점 더 가까워질 것이란 겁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볼 컨텐츠를 방송국에서 정해주지 않을 뿐이죠.